오늘의 심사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음종합예술학교 교수이신 김정선 찬양선교사님, 그리고 서울신대, 이렇게 해서 이제 소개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분이 나오시게 됩니다. 저는 처음과 나중에만 나올 거예요. 중간중간에는 멘트하면서 여러분이 신속하게 진행을 하고, 오늘 총 9분이 여기서 경연을 벌이고 그 다음에 추가로 특별 공연이 3분이 있으셔서 <laughs> 굉장히 많은 출연자가 있는데 신속하게 진행을 하면 금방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시는 데가 이쪽으로 나오죠? 나오고 갈 때도 일로 가요. 출연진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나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글로 가야지, 자기 자리로. 그래서 알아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준비됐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제가 이제 다른 데 가면 심사도 보고 진행도 하는데, 오늘 엘브린 바이오 주식회사에는 제가 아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다 이렇게 연관이 돼 있더라고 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자칫 사심이 들어갈까봐 <laughs> 저는 오늘 심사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심사는 아주 명확하게 이제까지 뭐 대형교회만 2,000교회 3,000명, 2, 3,000명 모이는 교회로만 우리가 녹화를 했는데, 오늘 엘브린 바이오 주식회사를 한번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달려왔으니까 오늘 심사위원장, 심사위원은 아주 명확하게 지금 듣는 그대로, 여기는 아무 관계를 모릅니다. 예, 누가 누구 자녀고 누가 누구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감동되시는 대로 심사를 할 거니까 여러분 절대 믿어주시고 그대로 받아주시면 돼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나중에 이평찬 목사 같이 했나 봐, 이런, 저는 절대 관여하지 않습니다. 누가 누군지도 전혀 이분들은 모르고, 저는 뭐 여기 전무님이고 다 하잖아. 여기 나와서 전무님이 네 번째 와서 찬양하는데 제가 같이 점수를 매기다 보면 전무님, 아유 왜 이렇게 못했을까? <laughs> 아, 점수를 더 줘야지 이러면 안 되잖아, 그지? 너무 잘했는데 또 깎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저는 아무런 관여를 안 하고 진행만 할 겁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준비가 다 됐나요? 예. 오늘 밴드를 맡으신 분들은 특별 초빙된 우리 교수 밴드님이십니다. 교수님들이시죠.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실용음악과, 그다음에 교회음악과, 예, 교수님이십니다. 아, 감신대. 예, 감신대. 네. 아시죠? 감신대가 어디 말이죠? 감리교 신학대학교. 네. 그 다음에 또 음향을 맡으신 분도 아주 지금 현재, 예, 어느 대학교?
아, 그래? 아, 졸업했군요. 네. <laughs> 네. 아무튼 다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다 오늘 와서 도와주고 계세요. 예. 자, 우리 식구들이 있기니까 마음껏 박수 쳐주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 어린 학생들도 나왔는데 정말 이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꿈이잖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 마음껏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신 분들은 다 상이 있어. 이미 다 상을 준비해서 풍성하게 엘고린 바이오 주식회사에서 엄청난 상품을 준비해 주셨고, 또 굿티비에서도 준비해 왔고요. 그래서 또 오늘 오신 분들도 웬만하면 다 오늘 행운권으로 다 추천받게 돼 있어요. 네. 자, 기분 좋게 갑시다. 할렐루야! 네. 지금 소요 시간은 대개 딴 데는 한 1시간인데 이제 특별 출연이 있어서 1시간 한 10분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네, 코리아 가스펠부터 갈게요. 예, 환호하면서 음악이 나오면 환호하고 박수 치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 카메라가 지금 우리 카메라 감독님을 <laughs> 소개하는 오늘 이 카메라가 지금 한 6대, 5대인가요? 예, 지금 이 지미지까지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맡은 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찬양 프로그램 PD예요. 이선진 PD님과 그 팀입니다. 아크프로. 예. 엄청난 아주 고임금의 <laughs> 사람들이 이걸 다 지금 엘고린 바이오에서 대주는 거예요. 네. 절대 안 깎아주더라고. <laughs> 네, 그만큼 일을 잘하니까. 네. 갑시다. 코리아 가스펠 주님 찬양, 코리아 가스펠 소리 찬양, 코리아 가스펠 주님 찬양, 코리아 가스펠 소리 찬양, 소리 있는 자마다 주님 찬양, 코리아 가스펠 주 이름 찬양, 해 뜨는 때부터 주 이름 찬양, 해 지는 때까지 주 이름 찬양, 코리아 가스펠, 코리아 가스펠.
할렐루야! 코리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네, 오늘 진행을 맡은 평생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라는 말은 세계 어디를 가든지 통용되는 그러한 말이죠. 할랄 찬양하라. 루 너희 만민들아 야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바로 할렐루야, 그 말 한마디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오늘 할렐루야로 찬양하는 순간 전 세계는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코리아 가스펠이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예배를 회복시키고 성도님들의 신앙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모든 일에 후원하시는 귀한 후원자가 계신 목사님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바로 예수사관교회 차준원 담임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를 후원하는 주식회사 엘브린바이오 직장 선교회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만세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도움의 손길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양의 축제로 오늘의 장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귀한 경연 축제의 심사를 맡으실 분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예음종합예술학교 교수이신 우리 김정선 찬양선교사님이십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그리고 심사위원장에는 서울신대 실용음악학과 교수시며 전세계 문화 선교사로 곳곳에 가서 미 전도국의 음악으로 선교하는 귀한 선교사님이십니다. 우리 조환곤 교수님이십니다. 출신 찬양 작사 작곡가이기도 하시죠. 주는 너를 사랑해, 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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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많이 들어보셨죠? 그 외에도 오늘 이 주제곡도 우리 조환곤 교수님의 작품입니다. 자, 오늘 이제 많은 분들이 준비되어 계신데요. 찬양의 경연이라 보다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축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첫 무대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다 드리기 원합니다. 그런 고백의 찬양입니다. 우리 배 신숙 집사님, 곡명은 주의 옷자락 만지면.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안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만 띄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이 놓으리. 주의 옷자락만 띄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이 놓으리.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나의 왕관을 놓으리.
아멘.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처럼 우리의 가장